지금 보이는 이 화면은 수익 나는 사람의 차트가 아닙니다. 공부는 했는데 아직 수익은 안 나는 분들의 차트입니다. 볼린저밴드, RSI, MACD 하나, 둘, 셋. 이렇게 바꾸자마자 결과가 진짜 바로 달라졌습니다. 이건 제 감으로 만든 결론이 아닙니다. 볼린저밴드, RSI, MACD 이걸 켜놓고 매매할 때랑 전부 끄고 조건만 남겨서 매매했을 때 결과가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챗GPT한테 정면으로 물어봤습니다. 볼린저밴드, RSI, MACD를 다 쓰는데 왜 초보자는 계속 지냐? GPT가 딱 잘라 말하더라고요. 지표가 나쁜 게 아니라 순서가 틀렸다. 방향 없이 타점을 잡고 있다. 보자마자 이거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이론은 짧게, 수익은 길게. 증권가 출신 트레이더들이 알려주는 오래 버는 법, 지표 1타 강사 나쌤입니다. 코인으로 누가 돈 벌었다라는 얘기는 계속 들려요. 근데 이상하게 내 계좌만 보면 항상 연습장처럼 두들겨 맞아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모르니까 리딩방 들어갔다가 손실 나고요. 배우려고 강의 들었는데 손실도 나니까 직접 공부하려고 유튜브 찾고요. 큰맘 먹고 책까지 샀는데 결국 다시 도착하는 곳이 어디죠? 전설적인 국민지표 3종 세트, 볼린저밴드, RSI, MACD. 문제는 이겁니다. 이 지표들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초보자들이 이걸 방향을 잡는 용도로 쓰는 순간부터 차트가 갑자기 시험 문제처럼 느껴진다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보자는 지표를 더 많이 써서 지는 게 아니라 순서 없이 써서 계속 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자 기준으로 아예 순서를 고정한 지표를 하나 만들었고요. 해석 필요 없습니다. 조건이 맞으면 들어가고 아니면 그냥 안 하는 구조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단순하게 만들었더니 성과는 지금까지 썼던 그 어떤 조합보다도 제일 좋았습니다. 이 지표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초보자가 실수하지 않도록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이 지표가 어떻게 생각을 줄이고 타점만 남기는 구조인지 딱 핵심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표를 하나하나 뜯어서 강의처럼 설명 안 하겠습니다. 핵심 기능 역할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슈퍼트렌드와 멀티밴드입니다. 방향을 굉장히 직관적으로 잡아줄 거예요. 지금 시장의 편이 어디인지, 자, 초록색 선 세 줄 보이시죠? 자, 두 번째로는 VWAP입니다. 이 노란 선은 지금 가격이 정당한지 알려줄 겁니다. 평균 대비 위냐 아래냐. 세 번째 ADX입니다. 배경에 초록색 부분 보이시죠? 이것은 바로 진짜 추세만 통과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검정색 배경일 때는 횡보장으로 판단, 진입 안 합니다. 네 번째 RSI는 진입이 아니라 정리 기준으로 쓸 거예요. 대부분 RSI로 들어가다가 망하는데 저는 RSI를 정리장치로 변경해 두었습니다. 아래 버튼들 보시면은요, 자동으로 나오죠. TP, 즉 목표가 도달입니다. 자, 그래서 진입은 딱 이 순서대로만 할 겁니다. 하나, 방향입니다. 선이 세 줄로 겹쳐지는지 먼저 확인할 건데요. 자, 한 줄 나왔죠? 두 줄, 세 줄.
둘, 자리입니다. 노란선 보이시나요? VWAP인데요. VWAP 위, 즉 노란선 위에 캔들이 안착하는지 가격이 정당한지 체크할 거고요. 하얀 선도 보이시죠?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트레이더들이 선호하는 중기 추세선입니다. 200 EMA까지 돌다리 두들겨서 캔들이 통과하면 여기서는 진입 허용 구간으로 판단할 겁니다. 셋, 강도입니다. ADX가 기준 이상이 되면 지금은 추세가 있는 장이다라고 판단하고 배경이 초록색으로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자, 이 세 가지가 다 맞으면 진입 신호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고요. 하나라도 틀리면 그냥 패스합니다. 이 지표는 잘 맞추는 그냥 일반 지표가 아닙니다. 조건이 맞으면 진입하고요. 목표 구간이 오면 시스템이 익절 신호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저는 중간에 아무 판단도 안 합니다. 원래 사람이 끼면 일을 망치거든요. 자, 타점 하나 더 보겠습니다. 보시면 초록 색깔 선이 세 줄이 떴고요. 배경이 초록색으로 물들어 갑니다. 노란선 VWAP과 그리고 200EMA 흰선이죠. 위에서 캔들이 놀고는 있지만 버튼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진입을 준비만 하면 되고요. 자, 기다리던 버튼이 나오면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진입합니다. 지속해서 상승 버튼이 나와주면서 아, 이거 내 방향이 맞구나. 지표가 오히려 계속 멘탈 잡아주고요. 지속적으로 홀딩하다가 최종 익절 신호가 나옵니다. TP 버튼이 나왔죠. 여기서는 욕심이고 뭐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기계처럼 익절하시면 됩니다. 5분봉으로 단타를 쳤는데도 약 3% 상승분이라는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볼린저밴드, RSI, MACD처럼 해석해서 확신 찾는 구조가 아니라 조건이 충족되면 신호가 뜨는 구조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지표를 통해 우리는 RSI를 쓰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RSI를 들어가는 이유로 안 씁니다. 정리하는 신호로만 씁니다. 예를 들면 가열권에서 꺾일 때 TP 버튼이 뜨면 이제는 욕심 부리지 않고 돈을 빼는 구간, 이렇게 처리할 겁니다. 그리고 이 지표는 진입 신호만 뜨고 자유롭게 판단하는 것이 아닌 목표 구간이 오면 익절하는 로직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수학 설명 안 하겠습니다. 실전에서는 그냥 이렇게만 작동하면 됩니다. 버튼이 나오면 사고, 버튼이 나오면 팔고. 수익도 수익인데 진짜 달라진 건 기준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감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건이 부합하면 들어가고 아니면 안 합니다. 이 지표는 너무나도 잘 맞추지만 잘 맞추는 방법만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판단을 줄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조건이 맞으면 진입, 목표 가격이 오면 시스템이 익절 신호를, 저는 중간에 아무 생각도 안 합니다. 자, 이 구조 그대로 트레이딩 뷰에서 바로 쓰실 수 있게 하나로 제가 묶어두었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신청하시면 코딩 값을 보내드립니다. 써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그치만 적어도 이렇게 정리된 기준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셔도 좋을 타이밍입니다. 이 지표 하나로 모든 매매가 해결된다라고 말하진 않겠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기준이 생기면 매매가 훨씬 조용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지표만 던져주고 끝내는 타입은 아닙니다. 왜 여기서 들어가는지, 왜 여기선 정리를 했는지 이 구조를 같이 복귀하는 공부방도 운영하고 있고요. 혼자서 차트 보다가 또 같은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게 기준을 같이 맞추는 공간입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신청하시면 지표와 함께 이 공부방도 참여하실 수 있고요. 혼자 버티는 매매 말고 조용히 오래 가는 매매, 그거 같이 우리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